네, 반갑습니다. 네, 어, 톡톡나야 TV. 네, 오늘은 어, 엄마 인간관계가 최고 힘들어. 이제 여기에서 우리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아침에 이제 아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실 어, 이 얘기를 듣고 어, 왜 사람 사실 좀 공감 가는 공감 가는 부분이 되게 많잖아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어렸을 때도 한 이십 대 정도 초반에 돼서 사회에 이렇게 나올 때 되게 어, 왜 사회가 왜 두렵고 무서웠잖아요. 사회가 두렵고 무서운데 그건 뭐냐면 그 속에 또 인간관계 사람들이 또 어, 두렵, 두렵고 무섭다고 해야 되나? 왜냐하면 어, 상대를 잘 모르고 그리고 또 사회 속에 또 어떤 많은 어떤 환경과 그런 현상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잘 모르고 그리고 또 나는 또 너무 어리고 미숙하고 하니까 어, 이런 느낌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어떤 그 정글에 갔어. 정글에 갔는데 그 정글에 들어가기, 들어가기 전에 그 정글에서 어떠한 어, 환경이 펼쳐질지 모르잖아요. 어떠한 인연이 어, 만나질지도 모르고 또 그리고 무서운 아주 뭐 동물도 만날 수 있고 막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 그 아마존의 어떤 그 우림, 밀림에 들어가기 전에 엄청난 그 두려움과 공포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이십 대 초반에도 어떻게 보면은 어, 왜 가정에서 이렇게 막 보호받고 있다가 사회에 이렇게 탁 나오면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 열대 우림에 그 밀림에 혼자 어, 막 들어가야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 두려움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두려움이 바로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사회를 모르니까 그런 두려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사람을 모르니까 또 그런 두려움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두려움은 누구나 다 이제 일어날 수 있는 두려움이고, 그래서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사람 공부를 먼저 해라. 사람 공부를 하면, 그러면 정말 우리가 어, 어떤 사람을 만나든, 어떤 환경에 들어가든, 어떤 조직에 들어가든 두려움이 없어져요. 사람 공부를 일단 하면은. 예. 근데 사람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일단은 사람 공부를 하기 전에는 나부터 먼저 공부를 해야 돼요. 예. 나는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 나의 성격은 어떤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을 내가 알아야 되거든요.
내가 내부터 먼저 이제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왜, 어, 뭐, 심리상담소나 이런데, 그리고 또 뭐 병원이나 이런 데 가서 뭐 엠비티아이나 자기 성향 검사를 하면은 자기가 어느 정도, 아, 내가 어떤 사람이네 하고 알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도 표면적인 거야. 표면적인 거. 근데 진짜 자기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사람들 속에서, 어, 부딪혀 봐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떤 환경 속에 들어가 봐야 되고, 또 어떤 프로젝트를 마-, 어, 맡아봐야 되고, 그 속에서 진짜 내가 리얼하게 경험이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우리가 보통 우리 친구들 우리 게임할 때도 팀플레이 많이 하잖아요. 팀플레이 이렇게 하면은 모든 사람들의 어떤 그런 왜, 어, 왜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들, 어, 나를 그냥 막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너무 바른 소리를 해서 내가 답답하게 느끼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또 예의 없는 사람들도 있고, 또 쉽게 화를 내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성향의 사람들이 내가 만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성향들 속에서 내가, 어, 내가 뭘 느끼고, 어, 그 사람들로부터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런 생각들을 내가 자세히 이렇게 나를 지켜봐야 하고, 지켜봐야 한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러면은, 아, 내가 요런 부분을 좋아하네? 요런 부분은 싫어하네? 그리고 요런 생각을 하네? 하고 내, 내 자신을, 내 자신이 읽혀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나를 탐구하고 나를 알아가기 시작한, 하는 첫 발을 내디딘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계속 공부를 하, 하다 보면은 이제 왜 그 다가온 인연에 대해서도 내가 어느 정도 이해가 가요. 예. 그러니까 많은 인연을 주는데, 어, 내가 싫어하는 인연들도 오잖아. 좋아하는 인연들도 오지만 싫어하는 인연들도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싫어하는 인연들을, 어, 하늘이 나한테 왜 줬는지, 그 싫어하는 인연들을 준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왜 우리가 아주 자연의 법칙에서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너도 그런 모습이 있다. 너가 너 자신을 공부를 안 해서 너, 너 자신을 몰라서 그런데 너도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잡아봐라. 잡아서 공부해서 너를 밝혀라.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남 탓을 하면 안 돼요. 그런 인연을 준 건 나인데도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남 탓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 내, 나는 맑고 깨끗한데 저 사람이 탁하고, 어, 성질이 더러워서 나인데 저렇게 행동한다. 이렇게 단정 지어버리면 저 사람 탓이기 때문에 나는 계속 저 사람 탓만 하고 있고 내 성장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역으로 해서, 아, 저 사람이 저런 부분이 있네? 그럼 내 속에도 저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고 나를 돌이켜보는 거예요. 그럼 돌이켜보면 분명히 내 속에도 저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고쳐나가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그런 걸음마 자체가 이제 나를 맑혀가는 이제 시작 단계거든요. 처음에는 나를 알아가고 이제는 나를 맑혀가고 이제 이 단계의 과정이 시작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공부를 이제 계속 왜 사회 속에서 하다 보면, 그리고 어떤 프로젝트를 맡아서 내가 또 사람들 속에 부대껴, 부대끼다 보면 그 속에서 내가 어떤 인간이라는 게 확연하게 드러나기 시작해요. 어. 이제 그래, 그래 해서 이제 자꾸 이제 나를 알아가다 보면 이제는 어, 삼 단계는 뭐냐면은 상대가 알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내 주위에 많은 인연들의 어떤, 어, 성격이나 그런 또 어떤 이, 이 환경들 속에서 이 사람들 구성인의 어떤 그런 왜 비슷한 점끼리 모이는, 모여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환경 속에 들어가면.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사람들이 읽혀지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공부를 해다, 해 가다 보면은 이제는 내가 이제 사람에 대해서는 정말 왜 도인이 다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나를, 어, 알아가는 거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 또 이런 뭐 유유상종이라는 말도 있지만 뭐, 어, 돼지 눈에는 돼, 돼지가 보이고 뭐 부처 눈에는 부처가 보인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이런 얘기를 교훈 삼아서 이제 나를 닦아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어떤 그 체질도 있거든요. 사람들마다 체질이 있는데 체질마다 또 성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수체질인데, 어, 성실함을 갖추면서 또 융통성이 없어. 그리고 토체질인데 되게, 어, 성실하진 않지만 좀 아이디어와 창의력을 갖추고 톡톡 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즉흥적으로 그냥 상대에게 아무 생각 없이 말을 막 내뱉어요. 그리고 뭐예요? 또 목체질 같은 경우는 무던하게 말이 없는 그런 사장체질, 사장님 같은 그런 스타일도 있죠. 그다음 금체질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상대의 어떤 그런 모순을 그대로 여과 없이 그대로 막 치는 그런, 어, 금체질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체질에 따라서 다 사람 성격도 다르고 하니까 사람 체질 공부도 어느 정도 해야지 어, 그 속에 사람 속에 들어갔을 때 내가, 어, 무섭지 않고 또 사람 공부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항상 사람을 대할 때는 약간은 사람을 대할 때, 어, 사람 공부한다? 그리고 또, 어, 사람 좀, 왜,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연구를 한다? 그러면서 항상 겸손한 자세로 들어가면은, 어, 사람이 무섭지 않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우리가 정말 이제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정말 뭐 공중부양을 하고, 하, 그리고 또 뭐예요, 또 타심통, 그리고 다른 사람 마음을 그냥 막 아는 타심통이죠. 그런 능력을 가졌다고 이제 자랑질을 막 하는데, 근데 이 세상 최고의 능력은 어, 사람을 어, 잘 다루는 능력, 어, 사람을 어떻게 보면은 내 사람 만드는 능력, 어, 이 능력이 세상 어, 최고의 능력입니다. 네, 아, 이 강의가 좋으면 좋아요, 구독 어, 눌러주시고요. 네, 어, 그리고 명리상담, 미술심리치료, 전반적인 인생상담 해드리니까 네, 전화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